히트! 오, 이제 들어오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생생낚시통입니다. 오늘은 군산 엘리스호를 타고 바다의 미녀 참돔을 잡으러 왔습니다. 최근 비 때문에 촬영을 못하다가 정말 오래간만에 날씨가 좋아서 촬영을 했는데 마이크를 끄고 촬영했습니다. 이날은 좋은 날씨에 비해 물이 가지를 않아서 약간 빠른 리트리브로 운영을 하였습니다. 아직은 바닥권에서 입질이 오기에 한 3바퀴에서 5바퀴 정도 이런 식으로 감는 식으로 운영을 하였습니다. 연도권은 수심이 낮아 수압의 영향을 덜 받아서 참돔이 랜딩 지점까지 힘을 쓰기 때문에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 리트리브, 바닥 긁기, 별의별 방법을 다 해봤는데 오후 늦게까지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채비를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 끌고 오기 위해 멀리 줄을 흘린 뒤 연날리기를 시도하였습니다. 연날리기란 멀리 흘린 뒤 헤드를 띄우고 천천히 릴링을 하며 라인을 회수하는 걸 뜻하는데요. 주의할 점은 헤드가 바닥에 덜덜덜 끌리면 안됩니다. 이날 물이 약해 40g의 헤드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헤드가 많이 뜨지 않아서 로드를 거의 직각에 가깝게 들고 고패질을 하였습니다.
히트 같은데? 히트! 히트!
뭐요? 빠졌어요? 있어요. 아, 있네, 있네, 있네. 그렇지.
바람 그냥 가만히 이렇게 생긴다.
아, 광어 같은, 아닌데. 광어가?
저희도 아직 막 셀.
아, 70m인데요? 밥 먹고 오세요. <laughs> 아. 자, 쇼크 올라왔습니다. 예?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존나 이상한데 지금.
예, 광어 같은 느낌이 뭐지 이게?
왜 기운하는데 얘가.
이게 뭐야? 아, 참돔이네. 오, 지금 이거.
다 올리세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해야죠. 공기 대기.
예. 아, 와, 진짜 힘들었다. 아.
패턴은 동일할 거라 생각해서 방금 전 잡은 방식대로 연날리기를 다시 시도하였습니다.
히트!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시작은 지금 패턴을 찾은 것 같습니다.
우와, 안 감긴다.
와, 줄을 엄청 줄이셨네.
아, 친다. 오, 나이스! 쇼크 나왔어요. 아, 4자. 아까랑 똑같아요. 아우, 버틴다.
오자인데?
5자?
나이스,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오자 안 돼. <laughs> 오자 안 돼. 예.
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느꼈지만 참돔은 역시 패턴 낚시입니다. 연날리기 패턴이 통해서 저 같은 초보가 배에서 장원을 했습니다. 연날리기는 줄을 많이 푸는 만큼 옆 사람과 줄이 꼬일 수 있으니 물이 느릴 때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